소요리문답 16번째 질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의 첫 번째 모든 인류는 타락하였는가? 네, 밑에 아래지 다음 문. 아담과 맺어진 언약은 아담 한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까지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아담의 후손이 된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범죄 때문에 그의 안에서 죄를 짓는 자가 되었고 그와 함께 타락한 자가 되었다. 네, 제가 세 가지로 크게 적어놨는데요. 첫사람 아담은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었다. 그러니까 히브리 개념에서 그 처음 사람은 나머지 전체를 대표를 해요. 그 처음 사람 아담은 인류 전체를 대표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처음 사람 아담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었잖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명령하는 존재이고 인간은 명령을 받는 존재였다. 근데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리신 명령은 뭐냐면 동산에 있는 모든 그 나무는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맺어진 약속, 언약이잖아요. 먹는 날에는 죽는다. 아담과 맺어진 언약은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과 맺어진 언약이에요. 그래서 이 아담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가 이제 대통령, 대사관, 국민 전체에게 를 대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라의 이제 국가의 원수가 이제 외국에 가서 어떤 협약을 맺은다고 할 때 우리나라 전체를 대표해서 협약을 맺는 거잖아요. 아담이 하나님과 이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인류의 모두와 함께 언약을 맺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보면 아담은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그 죄는 온 인류에게 전가되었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아담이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잖아요, 그죠? 죄를 지었어요. 죄가 들어왔고 죄가 들어오면서 사망이 들어왔다. 이제 로마서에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 죄는 아담에게만 들어오고 그 죄로 결과가 사망이 아담에게만 머문 게 아니라 아담 안에 태어난 모든 사람에게 그 죄가 전가됐고 죽음이 그에게 전가되었어요. 전가라는 거는 구를 전자에 시집갈 가 이렇게 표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죄가 굴로 옮겨갔다. 이제 그 뒤로 옮겨갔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전가되었다. 그러니까 죄의 전가라고 이야기해요. 나중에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의 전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제 일어나는 일을 의의 전가. 예수님의 것이 우리의 것이 되어진 거죠, 그죠? 아담의 것이 또 우리의 것이 되어진 거. 그래서 왜 이제 우리는 억울한 거예요. 왜 아담의 것이 우리의 것이 되냐는 거예요. 나는 내가 뭔 죄를 저질렀다고 가만히 있는데 내게 아담에게 있는 죄가 전가받냐? 근데 여러분 이게 또 다르게 생각하면요, 예수님 안에서 의의 전가라는 게 내가 한 것도 없는데, 그죠? 내가 예수님 믿는 것 안에서 어떻게 일이 일어났어요? 의가 전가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이제 아담 안에 태어났다는 것은 아담과 연합되었다는 이야기거든요. 아담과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태어난 거는 예수님하고 뭐가 되었다고 그래요? 예수님하고 연합되었다 이거죠. 예수님 안에 있는 자가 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아담 안에 있는 자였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자가 되었어요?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 이제 옛 성품은 누구의 가지고 있어요? 아담 안에 있는 걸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존재는 이제 누구 안에 거하게 되었어요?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었다. 네. 이제 이로 인해서 온 인류는 아담과 함께 죄를 지은 자가 되었고 그와 함께 타락한 자가 되고 말았다. 이거를 여러분, 이 전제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를 못해요. 제가 지난주에 그 인간은 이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라고 했잖아요. 다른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이 사람들 만나가지고 내가 이상해진 게 아니라 원래 나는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이걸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내가 선한 사람이었다는 것들, 내가 조금 매너 있고 교양 있는 것처럼 있었던 거죠. 나는 결코 선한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첫 주, 두 번째 주 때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눴어요. 여러분 똥밭인데, 그죠? 뭐가 덮였어요? 눈이 덮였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 뭐 햇빛이 비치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눈이 녹으면 바로 내에 있는 모습 드러나잖아요. 조금 이렇게 감춰져 있는 거지 조금 깨끗하게 보일 뿐이에요. 좋은 옷 입고 말 잘 예쁘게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나하고 이해관계가 좀 복잡하게 생기고 나의 어떤 자존심을 건들면 어떻게 돼요? 눈이 녹아지면서 확 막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잊어버리면 이러면 안 돼요. 자, 소요리문답 17문 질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어떠한 상태에 이르게 되었는가? 답문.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제 상태와 비참함의 상태에 이르게 하였다. 이르게 되었다예요. 이제 쓰다 보니까 이렇게 아직 제 아래에 있는 내 본성이기 때문에 아직 회복이 덜 됐잖아요. 그죠? 글이 다 틀려요. 그래서 인류는 제 상태와 비참함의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제 두 가지 개념이죠. 제 상태에 우리는 있어요. 그리고 비참함의 상태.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그 표현을 썼죠. 연못에 독극물이 떨어뜨려서 하나만 떨어뜨려도 예를 들어서 오염되고 죽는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독극물이 떨어진 상태에 있고 그 상태는 어떤 상태예요? 비참함의 상태잖아요. 그죠? 우리는 어떤 상태예요? 죄가 들어와서 죄의 상태가 되었어요. 우리는 죄로 철저하게 오염됐고 죄로 철저하게 타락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떤 상태예요? 비참함의 상태예요. 이 죄의 결과는 엄청난 이 죽음의 결과이기 때문에 영적 죽음, 육체적 죽음, 영원한 죽음의 상태, 완전한 결핍의 상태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비참함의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
자, 소요리문답 이제 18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죄되는 것은 무엇인가? 사람이 그 타락한 상태에서 죄되는 것은 아담의 첫 범죄에 대한 죄책과 근본적인 의로움이 결핍된 것과 온 성품이 부패된 것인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원죄라고 부르며 그 원죄에서 모든 범죄 행위들이 비롯되어 뒤따른다. 네, 이게 이제 어렵죠, 그죠? 무슨 말이? 그러니까 죄성을 가진 인간들은 이렇게 어렵게 만들고, 우리는 또 죄 아래 오염돼 있기 때문에 또 못 알아듣는 게 또 우리의 <laughs> 피차 같이, 그죠? 네, 이거는 또 제가 우리 선배 목사님들, 학자들이 써왔던 이야기를 가져왔던 이야기인데, 이게 하나하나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이제 한문으로 막 쓰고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이야기도 있는 거죠. 이제 크게 우리가 보면 이제 우리가 아담으로 인해서 죄책이 찾아왔다. 그걸 제가 이거 원죄라고 표현을 썼는데요. 처음 죄를 처음 죄잖아요. 원죄잖아요. 처음 원자 써가지고 내가 처음 가졌던 이 죄들을, 이게 가진 죄인데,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 죄의 책임을 가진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책임을 갖게 돼서 우리는 처벌받고 정죄를 받게 되는 상태. 우리는 그런 사람으로 되어졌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 이제 결핍이 일어나는데 근본적인 의로움이 이제 결핍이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죄가 결핍된 존재가 되었다는 거잖아요. 아담이 처음 하나님께 창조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그 의로운 존재였잖아요. 의로운 존재였는데 죄로 말미암아 의가 결핍된, 인간에게는 의가 찾으려고는 찾으면 하나도 찾을 수 없는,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나름대로 도덕적이고 양심적이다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는 전혀 찾을 수 없는 완전히 의가 결핍된 상태, 인간이 이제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온 성품이 부패된 건 뭐냐면 인간의 성품이 전적으로, 그러니까 인간의 가지고 있던 이 죄된 성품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오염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독극물에 표현했던 것처럼 모든 것이 그 독 아래 있던 것처럼 죄라는 그 독 아래 우리의 모든 성품이 다 오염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원죄의 결과로 인해서 어떤 게 일어났냐면 이제 우리는 스스로 죄를 짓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죄와 뭐 죄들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죄가 죄들이란 죄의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처음 들어온 이 죄가 수없이 많은 죄를 우리에게 태동을 시켰어요. 그래서 외형적 범죄는 어떤 거예요? 막 사기를 치고 도둑질을 하고 그다음에 살인을 하고 간음을 하고, 그죠? 이런 죄를 짓게 되었고, 내면적인 범죄는 어떻게 돼요? 악한 계획을 하게 되고 의심을 하고 교만한 생각을 갖고 다른 사람에 대한 질투하는 감정을 갖게 되고 증오하고 탐욕, 음욕을 갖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던 거죠.
예를 들어 사과나무가 사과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이 죄가 죄의 열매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외형적이고 내면적인 이 열매를 막 계속 우리가 맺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마음에 품는 이 악한 생각이 악을 내느니라 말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자극해서, 그죠? 우리의 마음을 자극해서 죄를 짓게 하는, 무수히 많은 죄를 인간으로 하여금 짓게 하는데, 이게 자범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스스로 범하는 죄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우리는 죄를 짓게 되는 상태에 머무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여러분 이런 죄 속에 살아가는지 몰라요. 자, 소요리문답 19번째 질문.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비참함이란 무엇인가? 이제 17번째에 대한 이야기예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인류는 그들의 타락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져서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고 살면서 모든 비참함을 면할 수 없고 죽게 되며 영원히 지옥의 벌을 받게 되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뭐가 끊어졌어요? 교제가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창조되었잖아요. 창조되어졌는데 그 교제가 끊어졌어요. 왜? 에덴 동산을 쫓겨나게 됐죠, 그죠? 그리고 이 인간에게는 뭐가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두려워졌잖아요. 하나님이 두려워서 그 두려움이 찾아왔고 벌거벗은 몸이 수치스러워. 그러니까 인간에게 찾아오는 그 두려움과 어떤 그런 수치심들. 인간은 이제 어떤 상태에 있게 되었냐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있게 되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속에 인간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못 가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죄에 빠진 인간은 하나님께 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의 저주 아래에서, 그 죽음이라는 그 저주 아래에서 인간은 이제 살게 되었다는 거죠. 그죠? 세 번째, 사는 날 동안 이제 비참함을 면할 수가 없어요. 사는 것 자체가 인생이 괴로운 거예요. 수고와 우리는 이 괴로움 뿐이에요. 인생이 자체가. 태어날 때도 울고 태어나잖아요. 그죠? 죽을 때도 여러분 고통으로 우리가 죽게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 죽을 때 이제 고통 없이 우리가 죽기를 바라고 기도를 하잖아요. 인간의 아담 안에서 태어난 인간은 이 비참함을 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는 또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서 어떤 사람에게는 막 병이 찾아오고, 그죠? 병이 찾아오고 아픔이 찾아와요. 왜 인간은 그렇게 죽어야 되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죄의 결과예요. 제가 지난주에 말한 것처럼 우리 아담 할아버지가 죄를 지어서 우리는 그렇게 태어나고 우리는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나 감사한 거는 이제 하나님 아들 예수 안에서 다시 새롭게 거듭난 자가 되어서, 그죠? 새로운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육체로 있는 것은 그로 인해서 죄로 있어서 벗을 수밖에 없지만 새로운 몸을 입고 살기는 존재가 되었잖아요. 거기 안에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그 육체의 가시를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받아들이고 살 때가 많이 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돼요? 육체의 가시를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그 예수님의 고난을 그 자기의 몸에 받아들이잖아요. 남은 생에 내가 채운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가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고난을 자기 몸, 자기 감정으로 채우고, 또 우리가 죄로 찾아오는 이 모든 고난을 우리가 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내가 안 아프고 죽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보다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적극적인 기도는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 앞에서 어떤 우리의 육체적인 아픔도 우리가 벗어나지 않도록, 그죠? 그것이 두려워서 피하지 않도록, 우리가 그런 삶의 기도도 너무 중요하다. 억지로 내가 죽을 때 고통받으세요 이야기가 아니에요. 선을 향한 고난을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선을 향한 고난마저도 우리가 피해간다. 인간은 뼛속까지 죄성을 가지고 있어서요. 그렇게 피하려고 하는 고난은요, 내가 하나 선을 향한 고난마저도 피한다니까요. 왜? 아픈 게 싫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영적으로 죽는 거고, 육체적으로 죽는 거고요. 그리고 영원히 죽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원한 이제 마지막에 영원한 지옥의 벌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비참함을 정말 우리는 여러분 이 결핍과 어떤 부족과 그런 어떤 고통과 그런 여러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 모든 인간은 경험하고 있잖아요. 인간의 관계 속에 깨어지는 인간 관계 속에 나는 선하게 살아가려고 한다고 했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악한 세상이 나를 어떻게 해요? 선하게 살지 못하도록 하고 나의 끊임없이 나를 공격하고 얼마나 많이 힘들어요. 그죠? 또 피조물이 깨어진 이 피조물이 이 온 세상에 이 코로나와 같은 문제로 또 여러 가지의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를 공격해오고 얼마나 여러분 힘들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찾아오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여전히 공허하고 많은 사람을 만나도 여전히 마음속에 외로움들을 갖는 이 제 상태를 말하고 있잖아요. 뭐를 더 가져야 되고, 그죠? 뭐를 더 입어야 되고, 뭐를 또 가려야 되는 우리의 그런 상태들, 이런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제 비참함의 상태다. 이제 적용으로 이제 가보면, 첫 번째, 아담 안에서의 삶이 아닌 예수 안에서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살펴보게 될 텐데 미리 여러분 땡겨서 가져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상태에 있잖아요. 그죠? 비참함의 상태에 있는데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가 되었어요. 예수 안에 들어간 자가 되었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연합된 자, 포도나무의 그의 가지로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우리가 그 접붙임 바 되는 그 안에 들어간 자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게, 아담이 인류를 대표해서 죄를 지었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인류를 대표해서 죄에서 이기셨어요. 그죠? 아담은 이제 죄로 인해서 죽었어요. 그러나 이제 둘째 사람 아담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죄의 값을 따라 죽었지만 아담은 죽어서 영원한 벌을 받게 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돼요? 죄를 이기셨잖아요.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옛사람 아담에게서는 우리는 죽은 자지만 새로운 아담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는 죄에서 다시 살아난 자가 되었다. 이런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뭘 우리에게 전가시켜줬어요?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를 전가시켰어요. 그래서 아담에게 지었던 죄를 자신이 담당해서 죽으셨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운 존재가 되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의로운 존재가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의의 전가를 입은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의 전가를 입은 사람들에게 어떤 과정이 일어나냐면 칭의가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의로움을 입혔다는 거죠. 칭의라는 것은 의로움을 입혀졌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겪게 돼요. 왜냐하면 예수를 닮아가게 되고 마지막에 영화로운 몸을 입게 돼요. 그래서 칭의, 성화, 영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표현을 쓰면 여러분 도표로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언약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의의 전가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의의 전가가 일어나면서 우리는 칭의가 되어졌고 칭의된 인간은 성화되어졌고 성화된 인간은 영화되어진다. 언약, 의의 전가, 칭의, 성화, 영화 이런 어떤 그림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제가 처음에 말해 이걸 너무 개념화시키거나 이론화시켜서 그래서 딱딱한 교리화 시켜버리면 이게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그러나 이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처음 맺어진 이 아담의 이 실패한 언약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이 언약이 이루어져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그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준 거야. 아담보다 더 좋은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니까요. 왜냐하면 아담은 죄가 없는 상태에 태어났고 하나님 의를 가졌지만 어떤 위험성이 있어요? 다시 죄를 지어서 타락할 가능성이 있는 상태지만 이제 우리 예수님이 다 값을 지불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다시 타락할 가능성이 없는, 우리를 견인의 교리라고 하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견인해 가신다. 선택한 자를 주님이 견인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아담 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시 죄를 짓는 삶이 아니라 우리 다 주님이 견인해 갔기 때문에 난 이제 무슨 죄를 저질러도 천국 갈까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모든 죄의 값을 짐으로 이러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 은혜의 사랑을 감사해서 내가 어떻게 사는 거예요? 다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어야 된다. 그래서 두 번째 뭐냐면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자신의 지위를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담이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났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났어요. 그리고 자신의 지위를 떠납니다. 자신의 왕의 지위, 제사장의 지위, 선지자의 지위, 백성된 지위를 떠나서 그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룩한 직분의 지위를 떠나는 백성들의 이야기는 어떻게 돼요? 처참한 그 죄의 결과를 우리가 성경의 역사를 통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제가 유다서 1장 6절에 했던 것처럼 천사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인데 그 예배하는 자리를 떠나서 그런 그 타락한 자리를 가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예배하는 자로 우리는 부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떠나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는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우리는 어떤 곳에 머물러야 되는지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면 죄의 자리를 피하라는 거예요. 죄를 지었다면 즉시 회개하라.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해 뭐냐면 내가 이제 예수를 믿고 나서요, 내가 지금 많이 이제 죄에서 많이 죄에서 자유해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죄를 자유해졌던 이 감정, 이 감격으로 인해서 죄를 피하는 삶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내가 많이 성숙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는 죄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죄를 이길 정도로 우리의 인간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죄의 자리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죄와 맞서서 비굴하지라는 거 아니에요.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되죠. 그러나 죄를 유혹하는 자리, 그런 자리가 있을 때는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죄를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안양 석수교에 있을 때 너무 이제 그 TV를 집에 가게 되면 이제 혼자 결혼을 않고 살다 보니까 그 TV가 이게 집에 가면 늘 보는 대상인 거예요. 외로움을 채워주는 대상이죠. 그래서 계속 TV를 보고 여기 보고 저기 보고 하고 하는데 이게 저녁이 계속 가요. 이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날 어떻게 보면 새벽을 깨우는 너무 힘들어요. 못 깨우고 지나갈 때 너무 많아. 뭐보다 TV 보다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그 은혜도 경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TV 속에서 TV가 목자가 되니까 거기에 주는 그 생각에 머무르면서 얼마나 그 생각이 오염되고 다시 죄된 생각들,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이 내 안에 이렇게 머물게 되잖아요. 멋있게 나오는 TV 보고 멋있는 연예인들 보고 이렇게 반응하고 그것을 갖고 싶어 하듯이 인간의 마음이 계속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이제 예배를 드리다가 큰 은혜를 받아가지고 아, 이게 TV를 가다가 다 버리든지 해야 되겠다. 근데 TV가 너무 무거우니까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TV의 전선 있잖아요. 전선을 가위로 잘랐어요. 자르고 아, 이제 잘라가지고 다시는 안 보겠다. 그 다음 날이 됐어요. 며칠 지나니까 어떻게 됐을까? 잘랐던 선을 다시 이었어요. <laughs> 저희 기쁨의 동산교회 정모 어떤 <laughs> 제가 사랑하는 집사님 한 분이 있어요. 지금은 다 담배를 끊으셨는데 그분이 양육을 할 때 담배를 가가지고 둘이 후원자를 데리고 가가지고 둘이 이제 담배를 끊자 하고 이제 담배를 묻었대요. 땅에다가 묻고 이제 있었는데 밤에 이제 그 피혼자도 이렇게 너무 담배를 묻고 나서 힘들어서 담배만 보고 있었대, 창문가로. 근데 누가 땅을 파고 있더래. 땅을 파고 있는데 아까 후원자, 양육 3단계를 받는 후원자가 땅을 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결단하고 끊는다고 해서 여러분 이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굉장히 인간은 취약해요. 그래서 뭐냐면 인간이 이렇게 약하다는 거예요. 그 인간이 약하다 해서 그러면 이제 그런 죄를 끊는 결단이 필요해요. 그러나 거기까지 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다시 죄를 짓거든요. 제가 또 했던 건 뭐냐면 그래서 이제 공동체에 고백하는 거였어요. 공동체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아예 TV를 없앴어요. 근데 여러분 또 중요한 게 있어요. TV를 없앤다고 하면 TV를 없앤다고 해서 죄를 안 짓나요? TV가 없으면 다른 걸 가지고 죄를 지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에 철저하게 취약한 인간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뭐가 있어야 될까요? 선으로 악을 이겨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끊임없이 있는 말씀과 기도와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서 내가 끊임없이 은혜를 누려야 된다. 제가 그래서 그날 수요 예배와 그 예배, 그때도 수요 예배 했었어요. 예배를 드리고 아, 하나님의 선한 것이 내게 무한히 계속적으로 공급되어지고 그 안에서 발견되어지구나. 그래서 이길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그때 경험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죄의 자리를 피하는 것이고요. 오늘 제가 그 뒤에까지 쭉 여기는데 죄를 지었다면 즉시 회개해야 돼요. 즉시 회개해야 돼요. 왜냐하면 회개하지 않았을 때 그것은 굉장히 큰 죄가 되어서 우리의 삶에 찾아와요. 회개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죄를 이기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건 뭐냐면 죄를 피한다고 이기는 게 된 게 아니라 죄를 피하는 거 중요해요. 죄를 끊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죄를 이기신 예수님을 묵상할 때 우리는 그 예수님의 거룩함 속에는 애통함이 생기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이기는 승리하는 삶을 누리게 돼요. 그럼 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묵상하냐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계속적인 묵상이 필요하고, 5번 다섯 번째 뭐냐면 성령을 의지해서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의 승리를 하셨어요. 그리고 죄에 대해서 끊임없이 승리할 수 있도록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주는 그런 유익감, 죄가 주는 그런 만족감, 그런 쾌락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의 감정이 뭐예요? 성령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누리는 그 용서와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고 그 사랑 속에 누리는 그 충만함을 누리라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죄에 빠지지 않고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수요일 날 오늘 이 찬양과 또 기도의 시간을 가질 텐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시간, 예수를 깊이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죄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은혜의 자리에 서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